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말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면 원수보다 더 무섭고 더 피할 수 없는 존재를 집안에서 마주하곤 합니다. 바로 나랑은 달라도 너무 다른 엠비티아이부터 정반대인 내 자식입니다. 나는 조용히 책을 읽거나 차 한 잔 마시며 에너지를 충전해야 하는 극내향형 이 엄마인데, 내 뱃속에서 나온 아이는 아침 눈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쉴 새 없이 에너지를 뿜어내는 극외향형 애라면 이건 단순한 성격 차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일매일이 생존 전쟁이자 멘탈 관리의 연속이죠. 오늘은 이 세상 모든 내향형 엄마들의 피눈물, 나는 고민, 바로 성향 자녀를 둔 이 엄마의 영혼 탈곡 방지 대책과 기적의 호응 연습법에 대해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오늘 이 이야기가 내일 아침 아이의 등원 전쟁을 버텨낼 유일한 구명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엄마는 어제 야근에 집안일에 이미 방전 상태죠. 겨우 눈을 떴는데 옆에서 아이가 귓속말을 시작합니다. 아니, 귓속말을 아니라 거의 확성기 수준이죠. 엄마, 저기 구름 모양이 강아지 같지 않아? 근데 강아지는 왜 꼬리가 있어? 아, 맞다. 어제 유치원에서 준영이가 초콜릿 줬는데 그거 진짜 맛있었거든? 엄마, 근데 우리 오늘 어디 가? 응? 엄마 내 말 듣고 있어? 이제 막 영 점 일 퍼센트 충전된 엄마의 배터리에 아이는 백 와트짜리 급속 충전기를 꽂아버립니다. 그것도 아주 무지막지한 정보량과 함께 말이죠. 이때 내향형 엄마들의 머릿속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 시스템 과부하 경고등이 번쩍일 겁니다. 제발 오 분만, 딱 오 분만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해지죠. 하지만 아이는 멈추지 않습니다. 외향형 아이들에게 세상은 온통 말해야 할 것 투성이고 그 대상은 오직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엄마뿐이니까요. 여기서 첫 번째 비극이 발생합니다. 엄마의 에너지가 바닥나면 호응은커녕 대답조차 버거워집니다. 아이의 말은 점점 소음으로 들리기 시작하고 엄마의 표정은 굳어갑니다. 엄마, 저기 구름 모양이 강아지 같지 않아? 근데 강아지는 왜 꼬리가 있어? 아, 맞다. 어제 유치원에서 준영이가 초콜릿 줬는데 그거 진짜 맛있었거든? 엄마, 근데 우리 오늘 어디 가? 응? 엄마 내 말 듣고 있어? 이제 막 영 점 일 퍼센트 충전된 엄마의 배터리에 아이는 백 와트짜리 급속 충전기를 꽂아버립니다.
그것도 아주 무지막지한 정보량과 함께 말이죠. 이때 내향형 엄마들의 머릿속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 시스템 과부하 경고등이 번쩍일 겁니다. 제발 오 분만, 딱 오 분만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해지죠. 하지만 아이는 멈추지 않습니다. 외향형 아이들에게 세상은 온통 말해야 할 것 투성이고 그 대상은 오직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엄마뿐이니까요. 여기서 첫 번째 비극이 발생합니다. 엄마의 에너지가 바닥나면 호응은커녕 대답조차 버거워집니다. 아이의 말은 점점 소음으로 들리기 시작하고 엄마의 표정은 굳어갑니다. 결국 응 그래, 아하, 그랬구나 라는 영혼 없는 대답만 반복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외향형 아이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타인의 반응에 귀신같이 예민한 존재들입니다. 엄마의 영혼 없는 대답을 듣는 순간 아이는 생각합니다. 엄마가 내 말을 안 좋아하나? 내가 재미없나? 그리고 더 큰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관심을 끌기 위해 아이의 목소리는 더 커지고 행동은 더 과격해지죠. 악순환의 굴레에 빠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에너지 불균형의 파고를 어떻게 넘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인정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내향형 엄마에게 호응은 본능이 아니라 고도의 기술이자 노동이라는 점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엄마는 계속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나는 왜 아이의 말에 기쁘게 대답해주지 못할까? 나는 나쁜 엄마인가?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당신은 나쁜 엄마가 아니라 그냥 배터리 용량이 작은 아이폰 같은 존재일 뿐이고 아이는 이십사 시간 내내 스트리밍되는 넷플릭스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기기가 다른데 어떻게 똑같이 작동하겠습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 들어갑니다. 내향형 엄마를 위한 저에너지 고효율 호응 연습법. 첫 번째는 바로 앵무새 전략입니다. 이건 에너지를 거의 쓰지 않으면서도 아이에게 엄마가 내 말을 경청하고 있구나 라는 확신을 주는 최고의 기술입니다. 아이가 엄마, 오늘 유치원에서 개미를 봤는데 진짜 컸어 라고 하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아이의 말 끝부분만 따라 하세요. 와, 진짜 큰 개미를 봤구나? 이게 끝입니다. 여기에 어디서 봤어? 같은 질문까지 던질 필요도 없습니다. 질문을 던지면 아이는 또 십 분 동안 설명할 테니까요. 그냥 아이가 한 말을 그대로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자신의 메시지가 전달되었다고 느끼고 만족감을 얻습니다. 두 번째는 리액션의 시각화입니다. 내향형 엄마들은 말을 많이 하는 게 힘든 겁니다. 그렇다면 입 대신 몸을 쓰세요. 아이가 신나서 이야기할 때 눈을 뚜렷하게 맞추고 고개를 크게 끄덕이는 것만으로도 웬만한 대답보다 큰 효과를 냅니다.
여기에 와, 오, 대박 같은 짧은 감탄사 세 가지만 돌려막기 하셔도 충분합니다. 기억하세요. 외향형 아이가 원하는 건 엄마의 논리적인 분석이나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직 자신의 흥분에 동참해주는 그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들도 근본적인 에너지 고갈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될 때가 있죠. 그래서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타임아웃의 공식화입니다. 이건 아이에게 미리 교육하는 겁니다. 엄마는 지금 배터리가 빨간불이야. 십 분 동안 혼자 조용히 충전해야 다시 너랑 신나게 놀 수 있어. 이 모래시계가 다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을까? 라고 말이죠. 처음에는 아이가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아이도 이해합니다. 아, 엄마는 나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잠시 쉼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요. 이건 아이에게도 중요한 교육입니다. 세상에는 나랑 다른 성향의 사람이 있고 그들의 경계를 존중해야 한다는 걸 배우는 계기가 되니까요. 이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볼까요? 왜 우리는 그토록 아이의 호응에 목을 매는 걸까요? 단순히 아이가 시끄러워서일까요? 사실 그 이면에는 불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반응해 주지 못해서 아이의 자존감이 낮아지면 어쩌나, 사회성에 문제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걱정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오히려 내향형 엄마 밑에서 자란 외향형 아이들이 더 사려 깊은 리더로 성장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왜냐고요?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애 성향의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이나 상태를 살피기보다 자기 표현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엄마의 조용한 반응을 경험하며 자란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눈치를 채기 시작합니다. 아, 지금은 내가 좀 톤을 낮춰야겠구나. 상대방이 피곤해 보이니 기다려줘야지 하는 공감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는 겁니다. 즉, 엄마의 내향성은 아이에게 부족할 수 있는 절제와 배려를 가르치는 훌륭한 환경이 됩니다. 그러니 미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의 침묵은 아이를 방치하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세상을 읽는 법을 알려주는 아주 조용한 교과서입니다. 하지만 실전은 늘 어렵죠. 특히 아이가 밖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돌아와 흥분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혹은 잠자기 전 마지막 에너지를 불태울 때 엄마의 멘탈은 바스라지기 십상입니다. 이럴 때 유용한 비상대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역할극의 도입입니다. 아이에게 지금부터 엄마는 비밀 요원이야. 우리는 소리내지 않고 수신호로만 대화해야 해 라고 미션을 주는 겁니다. 외향형 아이들은 이런 놀이에 금방 빠져듭니다. 입은 다물고 몸으로 표현하면서 에너지를 소산시키죠.
그 사이 엄마는 귀를 쉬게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오늘 있었던 일을 그림으로 그려서 엄마한테 브리핑해 줄래? 라고 제안해 보세요. 아이가 그림을 그리는 이십 분은 내향형 엄마에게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시간이 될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모든 노력의 핵심은 나 자신을 지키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아이에게 진심 어린 호응도 나옵니다. 에너지가 마이너스인데 억지로 웃으며 대답하는 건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건 결국 폭발로 이어지죠. 그래서 저는 내향형 엄마들에게 꼭 권하고 싶습니다. 하루에 단 삼십 분이라도 아이가 깨기 전이든 잠든 후든 오직 나만을 위한 절대 고요의 시간을 사수하세요. 그 시간 동안 바닥난 에너지를 십 퍼센트라도 채워야 그 다음날 아이의 쏟아지는 질문 세례를 웃으며 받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많은 전문가가 말합니다. 아이의 말에 공감해주세요. 눈을 맞춰주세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게 죽기보다 힘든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엔 그냥 솔직해지세요. 엄마가 오늘 너무 피곤해서 말을 많이 하기가 힘드네. 하지만 네가 옆에 있어서 정말 좋아. 엄마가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들어줄게. 아이는 생각보다 강합니다. 엄마의 솔직한 고백을 통해 아이는 사랑의 정의를 다시 씁니다. 사랑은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기다려주는 것이라는 진짜 사랑을 말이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내어볼까 합니다. A형 자녀와 E형 엄마의 조합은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완벽한 상호보완의 관계죠. 아이는 엄마를 세상 밖으로 끌어내어 더 넓은 풍경을 보게 하고 엄마는 아이를 내면의 세계로 초대해 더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아이의 호응 연습은 단순히 말을 받아주는 훈련이 아닙니다. 두 사람의 서로 다른 우주가 충돌하지 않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궤도를 찾는 과정입니다. 오늘 저녁 아이가 또다시 쉼 없이 조잘대기 시작한다면 일단 크게 심호흡 한번 하세요. 그리고 속으로 외치세요. 오, 우리 집에 에너자이저가 살고 있네. 오늘도 무료 공연 시작이구나. 라고요. 영혼을 다 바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앵무새처럼 끝말을 따라하고 고개를 끄덕이며 가끔 와 소리 한 번만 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엄마입니다. 기억하세요. 아이가 당신에게 그토록 많은 말을 쏟아붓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당신의 반응이 가장 달콤하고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 배터리는 빨간불이 깜빡일지라도 아이의 눈동자 속에 담긴 그 순수한 열정만큼은 눈에 가득 담아주세요. 그게 바로 내향형 엄마만이 줄 수 있는 가장 깊고 고요한 사랑의 방식이니까요. 세상의 모든 내향형 엄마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의 쏟아지는 말폭탄 속에서도 꿋꿋이 자리를 지켜낸 당신은 진정한 전사입니다.
오늘 밤엔 아이보다 먼저 잠들지 마시고 고요한 어둠 속에서 오직 당신만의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배터리가 다시 초록색으로 빛나야 내일 아침 아이의 엄마 소리가 다시 노랫소리로 들릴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녀와의 성향 차이로 고민하는 많은 분께 이 영상이 작은 위로와 실질적인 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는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지식 스토리텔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입 두 귀였습니다. 감사합니다.